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알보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많이 컸죠? 알보가? 제가 일 년 전에 세 번째 잎이 나올 때 찍고 계속 이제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음, 세 번째 잎이 얘예요. 얘. 얘가 세 번째 잎이고 이제 이게 두 번째 잎인데 어, 첫 번째 있었던 잎은 시들어가지고 제가 잘라냈어요. 그거는 원래 이제 기존에 있었던 잎이라서 어, 시들더라고요. 조금 있다가. 그래서 제가 그냥 과감하게 잘라냈고, 어차피 그거는 무늬가 많이 없던 아이였어서 어, 미련 없이 잘라냈습니다. 그렇게 이제 지-, 하고 일 년 뒤에 지금 하나, 둘, 세 잎이 더 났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 커지고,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알보가 무늬가 많이 있는 알보는 아니라서 어, 알보를 이제 무천이, 일명 무늬천재인 무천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좀 시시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사실 이 아이를 처음 들였을 때, 어, 알보에 대해서 많이 모르던 상태였고, 알보가 이제 우리 집에, 우리 집 환경에 잘 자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냥 가볍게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늬가 많이 없던 상태에서 어떤 무늬가 나올까라는 기대감도 있고, 만약에 뭐 무늬가 안 나오더라도 그냥 몬스테라 키운다는 생각으로 한번 취미생활 삼아서 해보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는 무늬가 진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무천이까지는 아니죠. 딱 봐도 아시겠지만. 그런데 이제 흰 지분이 어느 정도 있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무늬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늬가 많이 안 나오다가, 어, 점점 더 이제 이거 보세요. 거의 반틈이 무늬가 나왔죠. 이거는 조금 잎이 약간 대칭이 안 맞는데 여기가 조금 작긴 한데 어쨌든 무늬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어, 되게 좋았었어요. 그리고 줄기에도 보시면 흰 지분이 많이 있고, 어, 이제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죠. 지금 나, 나고 있는 새 잎은 어떤 무늬일지도 기대가 됩니다. 어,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조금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